안녕하세요. 매너와삽입니다. 6월 19일 저녁 10시에 ENA 채널에서 방영되는 드라마 마당이 있는 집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먼저 이 작품을 소설로 다 보았는데요. 추리소설 매니아인 제가 봤을 때 꽤 훌륭한 작품으로 느껴졌습니다. 결말의 반전은 충분히 예상 가능한 수준이었지만 등장인물들의 심리 묘사는 감탄이 나왔는데요. 정말 재미있게 봤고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만한 작품으로 예상이 되기에 과연 이 작품을 드라마로 제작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을 유심히 보면 더 재미있게 보실 수 있는지 말씀드려봅니다. 결말에 대한 스포일러는 전혀 담겨있지 않으니 안심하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마당이 있는 집은 두 여성의 복잡한 이해관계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작품의 시작 부분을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면 먼저 김태희 배우님이 역할을 맡은 주인공인 문주란은 소설에서는 언니를 끔찍한 사건으로 잃게 되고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해서 남편인 박재호가 문주란을 위해 판교의 넓은 마당이 있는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친구들의 성화로 예상보다 이른 집들이를 하게 되는데 문주란도 느꼈지만 친구들도 문주란의 집에 놀러와서는 알 수 없는 악취를 맡게 되죠. 문주란은 그 원인 불명의 지독한 냄새를 따라갑니다. 그 냄새가 나는 곳은 마당의 한 구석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문주란은 두려움으로 마당을 파헤쳐 보는데 사람의 손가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문주란의 스타트였고 또 다른 주인공인 임지연 배우님이 역할을 맡은 추상은을 말씀드려봅니다. 추상은은 넉넉하지 못한 가정환경이었고 현재는 임신한 상태입니다. 남편인 김윤범은 연애 초창기에는 추상은에게 아주 잘 대해줬지만 결혼을 하자마자 갑자기 돌변하며 추상은에게 폭력과 무시로 추상은을 아주 괴롭게 만듭니다. 하지만 추상은은 평범한 사람은 아니었죠. 그녀는 지금의 불우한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 아주 무서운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요. 그 계획은 잘 이루어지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었고 큰 돈을 타내기 위해 문주란 부부에게 접근하게 됩니다. 이건 추상은의 인생에서 가장 최악의 실수였죠. 추상은이 어떤 계획을 실행하고 왜 문주란 부부에게 접근하는지는 드라마 1화에서 나올 테고 스릴 넘치고 중요한 내용이니 저는 여기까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려봅니다. 결국 문주란 부부와 추상은 부부의 사이가 복잡하게 얽히게 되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를 유심하시고 집중해서 보신다면 보다 더 재미있게 작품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문주란 부부와 추상은 부부, 이 네 사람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흘러가지만 보다 더 넓게 모든 상황을 지켜봐야 합니다. 왜 이 인물이 나와서 이렇게 상황을 연출하게 되는지, 그러면 그에 따른 문주란, 추상은 부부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조금 넓은 시선으로 바라보시면 결말을 알아내실 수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범인을 찾는 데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작품이 시시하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정말 재미있는 작품이에요.
핵심 포인트 두 번째, 주인공 문주란의 심경 변화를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그녀의 심적 갈등은 작품의 충격적인 결말과 직결되기 때문에 문주란이 어떤 것을 목격하게 되고 그로 인해 그녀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예상해 보신다면 작품의 몰입도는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문주란과 추상은의 심리 싸움은 이 작품의 백미일 텐데요. 두 사람의 태도가 점점 어떻게 변해가는지 집중해서 보신다면 한편의 명작 드라마를 제대로 이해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직 방영되지 않았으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앞으로 마당이 있는 집 리뷰를 계속 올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너와삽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